욥기서 십칠 장 일 절서부터 오 절까지 우리 봉독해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를 조롱함으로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 줄 자가 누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켜 깨닫지 못하게 하였사오니 그들을 놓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것은 그의 자손들에게 눈이 멀게 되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하나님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들고 섰사오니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은혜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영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정신적, 육체적 고통에 대해서 어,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욥을, 욥기서를 보니까 욥이 얼마나 어, 정신적, 육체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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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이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이 시간에도 욥기서를 읽었습니다. 나의 기운이 쇠하며 나의 날이 다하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병, 병이 들고 어, 기운이 떨어지고 기력이, 기력이 떨어지고 어, 병이 악화되고 이렇게 힘이 들면 욥 같은 생각을 다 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 무덤이 나를 기다리고 있고 관이 나를 기다리고 있고 아, 정말 이제 살아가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욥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인생은 다 그렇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욥은 환난 가운데서도 정말 그런 고백을 할 때, 욥의 고통을 고백할 때 아, 무덤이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이런 표현을 할 때 얼마나 그 육체가 고통스러웠고 정신적으로 고통스러웠을까. 육, 육체가 쇠해질 대로 쇠해졌고 정신적으로 약해질 대로 약해졌고 그러니까는 삶의 소망이 조금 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욥이 뭐랬어요? 누가 나를 잡아줄까? 누가 나를 잡아줄까? 응? 아무도 없잖아요. 욥의 친구도 없지, 부인도 도망갔지. 어? 네 하나님을 저주하라고 하면서 네가 하나님을 잘못 믿어서 그런 거 아니냐. 그 친구들도 비방하고 다 떠나갔잖아요. 열 자녀는 다 죽었잖아요. 또 노비도 어, 다 재산도 한순간에 다 날아갔어요. 그러니까 욥이 병이 들었잖아요. 악창이 나고 피부병이 걸고 어, 밤이 맞도록 긁어도 기와장으로 긁어도 긁어도 고통이 가시지 않았어요. 근데 얼마나 그, 어, 말, 몸이 말랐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고통스러운 사람들은 살이 찔 수가 없어요. 마르고 또 말라서 어, 얼마나 그 피부를 긁으면서 그가 고백한 것이, 아, 무덤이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어, 무덤이 나를 기도, 기다리고 있구나. 내가 쇠약해져 가고 있구나. 어, 내가 죽음이 이제 어, 내 앞에 다가오고 있구나. 욥이 그런 고백을 하면서 누가 나를 손을 잡아줄고 누가 나를 어? 어, 일으켜줄고, 욥이 그런 마음을 표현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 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켜 깨닫지 못하게 하였사오니 그들을 놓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이 눈을 멀게 되리라. 그래서 그러잖아요. 아, 우리가 선한 것은 선한 마음에 복이 되지만 왜 힘든 자에게 또 병든 자에게 가난한 자에게 불쌍한 영혼들에게 비난과 조롱과 비판을 하게 되면 어, 그 후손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그렇게 욥이 당하는 그 고통도 얼마나 많겠어요. 아, 조롱하는 것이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사람들이 그때 당시 욥은 의인이라 그랬고 하나님을 잘 믿었고 어, 또 거부자, 돈 많은 부자였어요. 어, 자녀도 많았고 돈도 많았고 또 그렇게 어, 노비도 많았고 이런 것이 참 행복하게 살던 어, 욥이 이 환난 가운데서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그에게 그러잖아요. 자기를 비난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욥이 한순간에 그렇게 되니까 많은 사람이 부자였고 나눠주고 행복할 때는 다 그를 우러러보지만 나약해지고 나약해질 대로 또 가난해질 대로 가난해지면 조롱거리가 된 거예요. 비판거리가 되고 웃음거리가 되고. 그러니까 여기에 그러잖아요. 조롱하는 자의 그 자녀들이 눈이 멀 거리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 겸손함은 어디서 나타나냐? 나보다 약한 자에게, 할렐루야. 나보다 약한 자를 섬기고 나보다 약한 자를 위로하고, 나보다 높, 나보다 잘 나가고 나보다 힘 있는 자를 위로할 필요가 없잖아요. 나보다 약한 자, 나보다 가난한 자, 나보다 병든 자, 그들에게 위로의 손을 잡아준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욥이 그랬어요. 나를 누가 손을 잡아줄고, 인생의 힘을 일어날 수 있도록 나를 누가 손을 잡아줄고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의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서 어, 승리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육 절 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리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을 침 때문에 어두워졌고 나의 원체는 그림자 같구나. 그러니까 뭐래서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고 그래서 아, 하나님이 벌써 욥을 사탄에게 이미 내줬잖아요. 욥의 신앙을 달아보기 위해서 내줬는데 하나님이 나를 속담거리가 되게 나를 이렇게 욥이 던졌구나 이런 거를 안 거야. 욥도 사람들에게 비방거리가 되고 속담거리가 되고 사람들이 나에게 침뱉고 모욕하고 이런 것을 극복하는 그 고통, 어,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정신적 육체적 고통. 여기서 볼 때에 아, 욥 같은 어, 시험 당한 사람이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왜 있을 거라고도 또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사람들 보면 정신적 고통, 육체적 고통, 어, 심리적 고통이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침을 뱉는 사람이 있고 빚을 져서 못 갚으면 돈 달라고 뭐 장기 팔아 먹겠다라고 침 뱉고 모욕하고 어, 공포감을 주고 두려움을 주고 막 이런 사람들 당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몰래 몰래 피해 다니고 어, 한순간에 모든 것이 기업이 무너지고 자기의 어, 삶의 모든 전체가 무너진 사람들이 욥 같은 시험을 당하지 않은가 봅니다. 그러나 그들도 어, 어, 신앙이 있다면 욥의 신앙을 가지면 일어설 수 있는 좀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 목사님이 집회를 갔는데 아, 그 지하의 교회에 집회에서 어, 어떤 성도가 이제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돼요. 그래서 사업을 하다가 남편이 사업을 하다가 순식간에 다 무너졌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돈 천만 원인가 이거 다 이제 정, 정리하고 돈 천만 원 가지고 애들하고 어, 이렇게 이거 쓰고 우리 죽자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이제 돈을 다 이렇게 호텔을 얻어서 어, 어, 또 먹고 맛있는 거 먹고 호텔에서 자고 이러고 하다 보니까 돈이 천만 원이 다 쓴 거야. 근데 순식간에 죽고 싶은 생각보다도 살고 싶은 마음이 확 오는데 갈 곳이 없더래. 누군가 잡아주는 사람이 없고 갈 데도 없고 빚쟁이가 어디로 가겠어요. 이게 도망다니는 게. 그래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나 막 그러는데 자기 형제가 이제 선교사인데 전화가 온 거야. 이렇게 사정이 이래서 막 물었겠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헤매고 있다고. 집도 없이 갈 곳도 없이 이렇게 헤매고 있다니까 어느 교회로 찾아가라 그랬더래. 근데 그 교회 갔는데 지하교회야. 거기 가, 전화 연락해 놓을 테니까 거기서 머물고 있으라고. 가니까 그때 마침 제가 집회를 갔는데 거기서 식구들이 머물고 자고 있더라고. 자고 먹고 거기서 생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들 교회, 교회가 개척교회니까 그렇게 생활이 넉넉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그때에 하나님을 만나서 어, 하나님을 붙드는 그 힘을 욥 같은 그 시험을 이겨냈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그 어, 자기 형제가 이제 와가지고 어, 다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사업을 일으키는데요. 정말 그때는 좀 아주 자기 앞으로는 못해, 빚이 있어서. 그래서 다시 그 사업자를 옮겨가지고서는 다시 조그맣게 일어서려고 일어서려고 막 이렇게 힘을 발휘할 때 내가 집회를 갔는데, 아, 욥 같은 환난을 당하는 사람도 있구나. 집도 없고 갈 데도 없고 돈도 없고 누가 잡아주는 사람도 없네. 근데 하나님이 잡아줘요. 하나님이 누가 잡아 누가 잡으냐? 하나님이 잡아준 거예요. 손을 누가 내밀어서 하나님이 잡, 손을 내밀어준 거예요. 지하교회지만 성도 없고 저거 하지만은 같이 가족같이 같이 밥 먹고 같이 울면서 같이 기도하고 중보하고 이러다 보니까 일어서는 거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욥 같은 환난과 시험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 손을 뿌리치지 않고, 또 욥이 그랬잖아요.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사람들에게 모욕과 침을 뱉으며 모든 것을 당하는 저거이지만 하나님이 그래도 어, 다 하나님께서 욥을 다시 잡아주셔서 처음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하리라 하는 그런 신앙에 우리가, 아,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그래서 욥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은 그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이 신앙으로 붙잡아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신적, 육적, 육신적 고통에서도 우리는 다 일어설 수 있고, 어, 헤매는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심령이 헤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정착할 수 있는 그 자리가 다 준비되어 있고 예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한순간에 그 일을 모르고 그냥 목숨을 어, 내 던지면 안 돼요. 그래서 욥이 그러잖아요. 목숨을 욥도 얼마나 괴로웠겠어. 무덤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이랬을 때는 죽고 싶은 거야. 어, 자기 얼마나 죽고 싶겠어요. 무덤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이랬을 때는 자기 자신을 포기할 정도로 힘들었다는 거예요, 표현이. 그러니까 이 방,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성도들도 힘들고 어려워도 욥이 극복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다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손을 잡아주리라고 믿습니다. 욥의 고통과 아버지 정신적 육체, 육체적 고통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아 다시 의로운 자로 세워주셨고 더 거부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전보다 더 많은 것으로 복되게 하신 아버지, 이 시간에도 환난을 당하고 아버지 시련 앞에서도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 생활에서 극복하여 하나님 씩씩하게 일어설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의 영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